할렐루야. 주의 평강과 평안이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1분 묵상은 마가복음 2장 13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은 세 번의 질문을 받으시게 됩니다. 그 질문들을 예수님께서는 이해할 수 있도록 또 잘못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그들의 오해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고 풀어주시고 또 알려주시는 장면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읽습니다. 사실 우리 인생의 삶 속에도 우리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하는 분들을 만나볼 때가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불편할 때도 있고 때로는 어렵다고 생각될 때도 있었지만 오늘 한번 그분과의 잠깐의 티타임 혹은 잠깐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고 체험하고 경험한 우리 예수님에 대해 우리 한번 나눠볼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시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인생 삶 가운데 오늘도 주의 평강과 평안이 늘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도하는 한지성 목사였습니다.